전파은하의 Z에서는 새로운 별의 생성이 활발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실제로 그 수능 기출 지문이에요. 꽤 유명한 문장인데 애들이 많이 틀렸어요. 생각보다. 심지어 이게 수능 5번 문제였거든. 5번 문제인데도 이제 이렇게 틀렸다는 건 조금 이제 왜? 이런 느낌이긴 했지만 잘 봐요. 실제로 답을 일단 얘기들이 활발하지 않아요. 답은 틀렸다예요. 근데 접근하는 방식이 애들마다 다른데 내가 알려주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이 문제를 접근하는 방식이 두 개예요. 첫 번째는 뭐냐면 새로운 별이 생성되는 조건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첫 번째. 별이 생성되는 조건은 성간물질이 많아야 되지. 성간물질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밀도가 더 높아야 되고 밀도가 높으면 돼 온도도 상대적으로 낮아야 되는데 문제는 Z는 고에너지가 방출되는 장소다 보니까 고에너지가 방출된다는 그 온도가 높다는 뜻이거든. 그래서 안 돼요 라는 접근이 있어요. 다시 별의 생성이 활발한 장소 온도가 낮은 곳이니까 안 되는 경우도 있다. 근데 그거 말고 보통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보다 이걸로 생각하는 경우가 좀 더 많았어요. 내가 앞에서 뭐라 그랬어? 전파은하도 어쨌든 간에 타원은하 성질을 가져요. 그러니까 얘를 타원은하로 바라보자고. 타원은하면 성간물질 자체가 적은 편이니까 새로운 별 탄생이 활발할 수가 없겠구나라고 생각해도 되냐? 돼요. 타원은하니까 로 봐도 된다는 거야. 선생님 근데 뭘로 보든 상관없나요? 이거랑 이거랑 접근이 다른데 상관없어요. 왜? 오해를 사지 않게 문제를 낼 거기 때문에 어떻게 접근하든 상관없어진다는 거야. 수능이 사실 이런 거예요.